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진하고 시원한 맛이 매력적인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 양파 이분의 일 개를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 대파 이분의 일 개, 청양고추 한 개, 청양홍고추 한 개를 길게 어슷썰기 해주세요. 두부 반모를 먹기 좋은 크기로 큼직하게 잘라주세요. 묵은지 사분의 일 포기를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김치 대가리에서 시원한 맛이 많이 나니 버리지 말고 함께 넣어주세요. 냄비에 참기름 한 스푼을 둘러주세요. 그 다음 돼지고기 앞다리살 사백 그램과 다진 마늘 반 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고기의 겉면이 반 정도 익을 때까지 빠르게 볶아주세요. 고기의 겉면이 반 정도 익었으면 묵은지, 설탕 한 스푼, 소주 한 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오 분간 골고루 볶아주세요. 오 분 뒤 물 일 점 이 리터와 양파, 다진 마늘 반 스푼을 넣고 뚜껑을 닫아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물 대신 쌀뜨물을 받아서 사용해주시면 더욱 좋아요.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인 뒤 뚜껑을 닫고 이십 분간 푹 끓여주세요. 이십 분 뒤 간을 한번 보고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저는 천일염 삼분의 일 스푼을 더 넣어줬어요. 마지막으로 콩나물 두 줌, 고춧씨가루 한 스푼, 두부, 대파, 청양고추를 넣고 십 분간 더 끓여 마무리해주세요. 고추씨가루를 넣어주면 시원칼칼한 맛과 함께 더 깊고 깔끔한 찌개의 맛을 낼 수 있어요.
그러면 돼지고기 김치찌개가 완성입니다. 묵은지와 고기의 비율이 알맞게 들어가서 국물 맛이 진하면서도 시원칼칼해요. 거기에 고추씨가루 덕분에 끝맛이 아주 깔끔하면서 구미를 당기게 만들어준답니다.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